네, 안녕하세요. 프로그레시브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단원을 총종합 정리하는 역량 올리기, 과학으로 통하다 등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스로 정리하기. 1. 생각그물을 완성하며 중단한 학습 내용을 스스로 정리해보자. 화학 변화에 대해서 배웠는데 산화와 환원, 그 다음에 중화 반응, 물질 변화에서 에너지 출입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산화와 환원에 대해서는 산화는 화학 반응에서 산소를 얻거나 땡땡을 잃는 것을 산화라 얘기를 하고, 환원은 화학 반응에서 산소를 잃거나 땡땡을 얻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로서 광합성과 연소 등이 있겠죠. 그 다음 중화 반응은 산과 염기에 대해서 정의가 되었었는데, 산은 물에 녹아 땡땡 이온을 내놓는 물질, 염기는 물에 녹아 땡땡 이온을 내놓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묽은 염산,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등이 산과 염기의 대표적인 물질이 되겠고, 중화 반응은 산의 수소이온과 염기의 수산화이온이 반응하여 땡땡을 생성하는 반응이다. 그래서 생선에 레몬즙을 뿌리는 것, 그다음에 제산제를 먹는 것, 그다음에 물질 변화에서 에너지 출입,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 물질 변화가 일어날 때 주변으로 열 에너지를 땡땡하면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 물질 변화가 일어날 때 주변의 열 에너지를 땡땡하면 주변의 온도가 낮아진다. 2. 이 단원을 학습하며 모은 생각 조각을 참고하여 핵심 질문에 대한 내 생각을 써보자. 1. 숯이나 나무가 연소하는 반응은 산화 환원 반응이며 땡땡이 관여한다는 특징이 있다. 2. 땡땡을 띠는 생선구이의 비린내와 땡땡을 띠는 레몬즙이 만나 땡땡 반응이 일어난다. 3. 숯이나 나무가 연소할 때 땡땡을 방출해 주변의 온도가 땡땡한다. 캠핑장에서 볼 수 있는 변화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자, 이제 스스로 평가하기입니다. 1. 다음은 산화구리와 산소가루를 함께 시험관에 넣고 가열할 때 일어나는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2배의 CuO, 산화구리가 C, 탄소와 만나면 2배의 구리와 CO2가 발생이 됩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1. 기역. 시험관 속의 물질의 색이 변한다. 니은 탄소는 이산화탄소로 산화된다. 디귿 산화구리는 구리로 환원된다.
다음은 산화 환원 반응에 대한 두 가지 실험이다. 가. 황산구리 수용액에 아연판을 넣었더니 아연판 표면에 붉은색 고체가 석출되었다. 나. 염화구리 수용액에 알루미늄 포일을 넣었더니 포일 표면에 붉은색 고체가 석출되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기역 가에서 수용액의 푸른색은 점점 옅어진다. 니은 나에서 염화 이온은 산화된다. 디귿 가와 나에서 석출된 붉은색 고체는 모두 구리이다. 3번 다음은 물질이 이온화되는 과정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 CH3COOH가 H 플러스 이온과 CH3COO- 이온으로 나눠지고, 나는 KOH가 K 플러스 이온과 OH- 이온으로, 다 H2SO4가 수이온과 황산이온으로 나눠지는 것인데, 1번 가에서 다 물질의 산과 염기로 분류하시오. 분류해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가다 물질 중 수용액 상태에서 전류가 흐르는 물질을 모두 쓰시오. 4번 그림은 일정량의 수산나트륨 수용액에 묽은 염산을 넣을 때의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가나다라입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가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으면 붉게 변한다. 니은 용액의 최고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다이다. 디귿 다와라에서만 중화 반응이 일어난다. 5번 중화 반응의 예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시오. 보기 기역 사과를 깎아두면 갈색으로 변한다. 니은 화석 연료를 연소시켜 에너지를 얻는다. 디귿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될 때 제산제를 먹는다. 6. 다음은 여러가지 물질 변화이다. 가. 광합성, 나. 철가루와 산소의 반응, 다. 산화칼슘과 물의 반응, 라. 질산 암모늄과 물의 반응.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2개. 1. 가는 에너지를 방출하는 반응이다. 2. 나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3. 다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의 온도는 변하지 않는다. 4. 가와 라 반응이 일어날 때 주변의 온도가 높아진다. 5. 나와 다는 나무의 연소 반응과 에너지 출입 방향이 같다. 7번. 그림은 금속 A를 묽은 염산에 넣었을 때 일어나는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A는 임의의 원소 기호이다.
보기, 기역, 금속 A는 환원된다. 니은, 수용액 속 양이온의 수는 감소한다. 디귿, 금속 A의 전체 질량은 변하지 않는다. 1번 기역, 2번 니은, 3번 기역 디귿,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8번 다음은 일정 양의 묽은 염산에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조금씩 넣을 때의 온도 변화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Y축이 온도고 X축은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부피. 가, 나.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의 온도는 같다. 보기, 기역. 가 용액에 탄산칼슘을 넣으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한다. 니은, 나 용액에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더 넣으면 온도가 높아진다. 디귿, 가와 나 용액에 각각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으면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의 색은 같다. 1번 기역, 2번 니은, 3번 기역 디귿, 4번 니은 디귿, 5번 기역 니은 디귿. 자, 과학으로 세상 보기. 9번 과학 유용성. 다음은 자동차의 촉매 변환기에 대한 설명이다. 일산화탄소 CO, 이산화질소 NO2가 들어가서 이산화탄소 CO2, 질소 N2로 나옵니다. 자동차의 촉매 변환기는 자동차의 배기가스 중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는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를 이산화탄소와 질소 등 무해한 성분으로 바꿔, 이산화질소네요. 이산화질소를 이산화탄소와 질소 등 무해한 성분으로 바꿔 환경오염을 줄이는 역할을 한다. 1. 위촉매 변환기에서 일어나는 반응을 산화환원 반응으로 설명해보자. 2. 위와 같이 우리 생활에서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해 문제를 해결하는 예를 소개하는 짧은 글을 써보자. 10번 과학 유용성. 입안의 세균은 음식물을 분해해 산성물질을 만드는데 이 물질이 치아의 표면을 상하게 하여 충치가 생긴다. 치약을 이용해 양치질을 해야 하는 까닭을 중화반응과 관련지어 설명해보자. 자, 과학으로 통하다. 첨단과학 부문이네요. 머신러닝으로 예측하는 화학 반응. 인간의 삶을 편하게 만들기 위해 새로운 물질이나 소재가 끊임없이 개발되고 있다. 이때 수많은 화학 반응이 사용되며 화학자들은 원하는 물질을 가장 효율적으로 얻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반응시킬 것인지, 어떤 조건에서 반응시킬지 등을 연구한다. 그러나 화학이 발전하고 새로운 물질이 많이 생겨남에 따라 모든 화학 반응을 직접 해보는 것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비효율적인 일이 되었다. 또 같은 반응물이더라도 반응 시간 등의 조건에 따라 반응의 결과가 달라지므로 정확한 화학 반응을 예측하기 어렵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인공지능의 한 분야인 머신러닝을 이용해 화학 반응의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고 있다. 컴퓨터는 머신러닝을 통해 화학물질의 특징과 화학 반응의 정보를 수집하여 규칙을 분석한 뒤 그 규칙들을 바탕으로 화학 반응의 결과를 예측한다.
머신러닝을 이용한 화학 반응 예측을 통해 새로운 물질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화학물질과 이용할 화학 반응을 선별할 수 있기 때문에 화학자들은 연구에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아낄 수 있고 시행착오가 많이 필요한 연구 과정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인간이 찾아낸 화학 반응이 이렇게 있으면 화학 반응을 학습한 인공지능이 다양한 조합으로 새로운 화학 반응을 개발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소통하기인데 1. 새로운 물질을 개발할 때 머신러닝을 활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토의해보자. 2. 머신러닝을 활용할 수 있는 다른 과학 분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이야기해보자. 디지털 소양을 기르는 창의 프로젝트입니다. 멸종위기 동물 이모티콘 만들기. 야생동물이 사라지고 있다. 짝깍짝깍 쉬는 시간을 틈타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10분이 흘렀다. 유엔 환경계획에 따르면 지구상의 생물 중 10분에 하나씩 사라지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방금 또 하나의 종이 지구에서 사라진 걸까? 세계 자연기금 WWF가 발행한 지구생명보고서 2022에 따르면 1970년에서 2018년 사이에 야생동물의 상대적 풍부도는 평균 69% 감소했으며 특히 담수생물종의 경우 평균 83%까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지구생명지수를 Y축으로 하고 연도를 X축으로 했을 때 계속 줄어드는 모양을 나타내는 글로벌 지구생명지수 1970년에서 2018년까지의 그래프입니다. 출처는 WWF GSL 2022년 보고서. 자, 멸종 위기에 대한 내용인데 멸종위기 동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 띠롱 휴대전화의 메신저 앱이 울린다. 하루에도 몇 번씩 들어가는 메신저 앱의 이모티콘을 이용하면 멸종위기 동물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야생동물 개체군이 줄어들고 지구상의 생물 다양성이 낮아지면 인간의 삶의 질도 큰 영향을 받게 된다. 그러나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러한 심각성을 가까이 느끼지 못하고 있다. 멸종위기 동물들의 실태를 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멸종위기 동물의 종류와 겉모습, 생태를 조사하고 각각의 특징을 반영하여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모티콘을 만들어보자. 멸종위기 동물, 반달가슴곰, 수달, 말레이 테이퍼는 모두 멸종위기 동물들이다. 자, 스텝 1. 멸종위기 동물들 조사하기. 1. 아래 검색어를 참고하여 멸종위기 동물을 검색해보자. 멸종위기 동물 IUCN 국제자연보전연맹 적색 목록. 2. 모든 별로 이모티콘을 만들고 싶은 멸종위기 동물을 정하고 동물의 특징을 조사해보자. 먹이 습성, 멸종 위험도, 서식지 생김새의 특징. 스텝 2. 멸종위기 이모티콘 구성하기. 멸종위기 동물 이모티콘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역할을 토의해보고 각자 잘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아 분담해보자.
스텝 3. 이모티콘 제작하기. 1. 이모티콘 제작을 위한 계획을 세워보자. 1. 이모티콘으로 전달하고 싶은 다양한 감정이나 상황을 정한다. 2. 스마트 기기 등을 이용하여 멸종위기 동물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적절한 캐릭터를 그린다. 3. 짧은 글을 포함하여 이해도를 높인다. 2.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이모티콘을 제작해보자. 스텝 4. 이모티콘 공유하고 평가하기. 1. 모둠별로 제작한 이모티콘을 공유 플랫폼에 올려 공유해보자. 2. 다른 모둠의 이모티콘을 보고 잘된 점을 댓글로 달아보자. 스스로 평가하기. 지식 이해. 멸종위기 동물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가? 과정 기능. 멸종위기 동물의 특징이 이모티콘에 반영되도록 창의적인 구상을 할 수 있는가? 가치태도. 멸종위기 동물 이모티콘을 제작하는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는가? 모둠 평가. 모둠원의 역할 분담이 적절하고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했는가? 단원 통합하기입니다. 개념이 있는데 여기 뭐 산화환원 반응 1단원에 나왔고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이 또 1단원에 나왔는데 단원 통합하기. 다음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산화환원 반응 중 한 가지를 나타낸 것이다. CO2가 물과 반응을 해서 포도당과 산소를 생성하는 반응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는 포도당으로 환원되고 물은 산소로 산화되는 반응인데 위 반응을 할 수 있는 최초의 생물이 출현한 이후 나타난 지질시대의 환경과 생물의 변화를 설명을 해보자. 그 다음에 연관 개념으로서 중화반응 1단원, 생물 다양성과 보존 1단원에 나온 내용을 단원 통합을 또 한번 해보는 예가 나오는데, 다음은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 바닷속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1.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 탄산을 만든다. 반응식이 나왔죠. CO2 플러스 H2O는 H2CO3. 2. 탄산은 바닷물에 녹아 수소이온과 탄산수소이온으로 이온화된다. 그럼 H2CO3가 H 플러스 이온과 HCO3 마이너스 이온으로 나눠지고, 3. 산호와 조개류는 탄산칼슘으로 이루어진 골격을 갖는데 바닷물 속 수소이온이 산소와 조개류의 골격 형성을 방해한다. 지구대기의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여 바닷물에 이산화탄소가 많이 녹으면 바닷속 생물 다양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토의하고 바닷속 생태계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보자. 그 다음에는 과학적 사고력과 과학적 의사소통을 기르는 토론 논술입니다. 제설제로 염화칼슘을 사용해도 될까? 다음 제설제로 사용되는 염화칼슘에 대한 글을 읽고 아래의 활동을 해보자.
겨울철에는 도로에 눈이 쌓여 생기는 피해를 줄이기 위해 수만 톤의 제설제를 뿌린다. 우리나라에서는 제설제로 염화칼슘 CaCl2를 주로 사용한다. 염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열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주변의 눈을 녹이고 녹은 물은 도로의 불순물과 섞여 잘 얼지 않는 상태가 된다. 염화칼슘은 가격도 저렴하고 제설 효과도 뛰어나지만 환경을 오염시키고 도로나 자동차를 훼손한다는 단점이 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친환경 제설제 사용을 권장하고 있지만 염화칼슘보다 제설 효과가 떨어지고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염화칼슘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다. 1. 논제 들여다보기. 염화칼슘 제설제의 사용을 대체할 수 있는 제설 방법과 그 특징을 조사해보자. 2. 자료 찾기. 제설제로 염화칼슘을 사용했을 때의 좋은 점과 문제점을 보여주는 사례를 조사해보자. 좋은 점과 문제점. 3. 토론해보기. 제설제로 염화칼슘을 계속 사용해도 되는가? 에 대한 찬반 입장을 정한 후 근거를 들어 주장하는 글을 공유 플랫폼에 게시해보자. 또 다른 사람의 글을 읽고 이에 대한 반론과 질문을 댓글로 추가해보자. 과학으로 꿈꾸는 과학과 직업입니다. 자연의 역사를 전시하다. 자연사 박물관 학예사. 자연사 박물관 학예사를 꿈꾼다면 지구와 자연의 역사를 연구하는 데 관심이 있어야 하고 생물, 지질, 과학교육, 역사에 관한 총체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꼼꼼하게 자료를 분석하는 능력과 관찰력, 창의적 사고를 갖춘 사람에게 적합하다. 선택 과목으로는 지구과학, 생명과학, 과학사, 사범대 지구과학교육과 생명과학교육과 지질학과로 진학하거나 대학원에서 과학사를 전공하면 좋다. 전시기획 역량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전시를 관람하거나 스스로 기획해보면 도움이 된다. 전 세계에는 수많은 자연사 박물관이 있다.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를 중심으로 자연사 박물관을 개관하고 있다. 자연사 박물관에는 지구를 구성하는 다양한 암석과 광물, 동물과 식물, 인간의 과거와 현재에 관련된 표본들이 전시되어 있다. 또한 지구상 최초의 생명체로부터 인류까지의 진화 과정 및 지구를 비롯한 태양계 행성들의 구성과 탄생 과정을 보여주기도 한다. 자연과 함께하는 인간, 지구의 역사에 대한 인식. 자연사 박물관 학예사는 국내외를 연결하여 박물관에 전시할 화석, 운석 등의 표본을 수집하고 보존하며 전시를 기획하는 일을 담당한다. 또 각종 표본과 자료를 토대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자연현상을 연구한다. 이뿐 아니라 자연사 및 과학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방문객들과 자연사 지식을 공유하며 과학과 자연 및 문화를 전파하는 역할을 한다. 자, 이것으로 우리 다 읽었고요. 오늘도 제가 읽는 거 듣느라고 수고하셨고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세요.